안녕하세요. 에이오 뽑기의 해달입니다. 바로 만원 넣었습니다, 여러분. 십이 회 갑니다. 잉어킹.
어, 겁나 들리는데?
오씨, 무섭다.
꼬린 됐고 일단.
아, 무섭다. 뽑기는 할 때마다 무서운 것 같아. 아, 맞다. 여기 회전 없지. 까먹고 있었다.
무회전 슛입니다.
<laughs>
난 뮤를 잡을 줄 알았는데.
이거? 아, 뮤는 뽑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
그래서 남겨놨지. 뮤는 없으니까. 뽑아볼까? 그래도?
오, 제대로 잡았어.
잘 넣었죠?
아이 나오는 거 아니야? 와, 진짜 제대로 들어갔다.
야, 거의 뭐 구렁텅이로 들어가는데. <laughs>
뮤는 여러 마리 깔려있으니까.
일단 한 마리는 들고 가고 싶거든, 뮤를.
뮤도 이쁘죠? 아, 뮤 꼬리.
아! 꼬리에 걸렸어. 일단 빠지기만 하면 돼. 안 걸리지, 지금. 안 걸리네. 아, 얘도 탑으로 해야 돼? 하기 싫은데. 됐지, 잉어킹. 지금 걸릴라나?
음, 걸려.
야, 백방 걸린다. 아, 잉어킹 저걸 어떻게 빼? 아, 뮤!
뮤 노릴 거지? 근데 뮤 밑에 더 깔려있어.
있나?
응.
확실하나?
잉어킹 밑에 보면 뮤 눈이 보여.
아, 진짜?
응.
그럼 뮤 옮겨야지. 한 마리만 있으면 되잖아.
오!
안녕.
블랙키. 나왔어.
와, 탑, 탑.
얼굴을, 얼굴을 비쳤어.
일단 얘들 다 치워야 되잖아.
저 이브이 먼저 치우는 게 어떤데? 아, 그리고 영상 도중에 전화 오는 거 있잖아.
응. 응.
그거 막으려면 비행기 모드로 하면 되더라.
아, 진짜? 비행기 모드로 해도 영상이 찍혀?
어, 카메라는 잘 찍혀.
오, 그거 좋은 정보다. 아! 아, 네, 라프라스.
여러분, 전 이브이를 참 좋아하는 친구였는데
잠깐만.
블래키도 이브이 진화 형태잖아.
음.
블래키 뽑, 뽑자고 이러고 있는데 이브이가 저러고 있네. 어, 잘 들었어, 잘 들었어.
와, 네가 좋아하는 뮤.
뮤.
랜, 방금 랜덤인 것 같았는데.
방금 랜덤인 것 같아. <laughs> 누가 봐도 랜덤. 이브이도 치워야 되잖아.
아, B, B를 누르려면.
아, 삐삐 진짜.
극혐.
아, 삐삐. 삐삐 너무.
잘 나왔고, 이제.
이제 저 이브이는 버리면 되고 이 잉어킹만 치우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냐?
음.
맞지?
음. 필까? 잘 들릴까?
나도 이거
야, 이거 완전 파묻혔는데? 맞지?
삐삐야 라프라스를 치우고 아예 블래키를 다, 대놓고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얘네 둘?
음.
안 나올 거야. 아, 나 삐삐 진짜 싫어.
저는 이번에 할머니 때문에 삼월 초에
아, 진짜 삐삐 진짜 싫은데.
십칠 일 날 다시 대표에 다시 예약해.
근데 칠 일날 가봐야 포켓몬 센터에 신상 풀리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왜 포켓몬 센터 신상 나온 날이 십팔 일, 십구 일, 삼 일이거든요.
오, 돌았어.
보통은. 보통 그때 나와요. 월간은 십팔 일, 십칠, 십팔, 십구, 삼 이렇게
야, 개 잘 들었어.
야, 랜덤?
나오고 그거 말고 이렇게 기간 한정
원 랜덤.
뭐지? 방금 진짜 잘 들었다 생각했는데.
상품은 일, 이, 삼 일차에 나오고 아니면 아예 월말에 나와요.
잘 들었지?
월말에 나와요.
일단 치웠고 이제 라프라스만 치우면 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계획상으로는
어떻게 들어가?
제가 포덕이라 그래요.
네, 이거 밀어야 되는 거 알죠?
제가 포덕이라
그러면
아, 안 돼, 안 돼.
그랬습니다.
날짜를 좀 정해 삼월 말로 해서 벚꽃 구경 겸.
그리고 이번에 그게 날짜가 사람들이 다 그러잖아요.
아니, 목 부분으로 탁 잡고 내려가는 게 낫지 않을까? 블래키 배에 찔릴 것 같은데.
일본은 삼월 초부터 벚꽃 핀대요.
진짜요?
이번에 비행기 대체를 할 필요가 없고.
아! 돌았어.
원래 봤는데
또 보고. 어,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잡았다.
후쿠오카는 지금 괜찮은 게
있는데 오사카도 가야 돼.
아, 니가 나오기만 하면 돼.
벚꽃 구경하려면.
후쿠오카는 괜찮은 표가 원래 후쿠오카는 벚꽃 보려면 나가사키 가야 돼요.
삐삐 히트.
오사카도 가야 되는데.
나가사키나 유후인 같은 데 아니면 가야 되니까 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아, 저 배. 어, 졸라 귀엽당.
거기 갈 거면 오사카.
나는 덕질을 하러 가는 거지 구경을 하러 가는 게 아닌데.
돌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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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잘 됐어. 와, 아예 가렸어.
준비 안 해요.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이러면 이제 치울 수 있잖아.
음,
이렇게
식히면
뽑을 수도 있고.
아,
되잖아요.
조금 쉬었다가 여러분 기계 너무
시키구나.
내 성격이 식히는 걸 기다리는데 같이 하면 안 됨.
오래 막 뺑뺑 작동하시면 기계가 열이 오르거든요.
아,
기계도. 그러면 좀 들 것도 안 들고 이래요.
사장님한테
그렇기 때문에 하다가 조금씩 쉬어주는 게
누가요?
사장님 웃으면서 살- 열어가지고 한 개 돌고 혼자서 까딱까딱 보고 열쇠 여는 맛만 즐기고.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이 중간중간 약간 편집 하나 뭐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끊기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저는 이제 기계를 좀 식혔다 하는 거죠.
아, 그거 리락쿠마 그 제품이 성능 컵이 돼요.
하지만 진짜 잘하는 사람 잘 뽑아가지고.
네, 성능가.
<laughs> 영상 보고 아 이게 성능 컵이었구나.
뭐 잘하는 사람은 뭐. 어? 로치.
크스님께서 얼마나 주시는 걸
잼라.
안 돼.
추천드려요. 후쿠오카도 워낙에 재고가 많이 남, 남는 항공편이라서.
아, 그래요.
아니 얘는 똥꼬잖아, 맞지?
원래 좀 빨리 가라 했는데 쉬는데
응, 뒤지, 어. 등딱지랑 같이지.
근데 방금 등딱지랑 같이 잡았는데
메가박스 이런 거 풀렸을 때는 메가박스 그 더블 탈 수 있는 티켓 있잖아요.
원래 놓는 곳은 놓는 존이라는 게 있다, 얘가 뭐든.
음. 아,
그거 풀렸을 때는 포켓몬 센터 두 시간 반 주셔서 제가
여긴 아니지 않냐? 아!
아, 진짜?
뭐야. 아무렇게나 잡아봐라.
그것도 표 한 장이라서.
그렇구나. 아,
그래서 한 마리에
오늘 와가지고 귀국하자마자 할머니 잠깐 화장실 가신 사이
저뮤?
어, 그 뭐야?
결제.
더블 뮤.
안 힘들어요, 네.
돼요? 저, 저랑 남자친구는 워낙 교통수단에 멀미가 없어요.
어우, 질질 잘 끌고 옵니다.
아,
아니 그냥 딴 건 지금 뽑으면 다 뽑는다니까.
그렇지 않아요?
딴 걸 뽑아봐, 일단.
호수선으로 가면?
이 지금 라프라스가 문제지.
두 시간 오십이 분.
기술이면 고속선이니까.
두 시간 오십이 분.
음,
그리고 고속선이라서 생각보다 많이
아! 영킹 들어갈 각이 안 보인다.
아, 그래.
타고 오신 분들이 좋더라고요.
한 번은 이 층, 이 층은 좀 힘들긴 느껴져요.
아니면 아예 다리를, 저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 저 중간 다리도
아, 위에니까 차라리 밑에가 안 좋아요.
일 층은, 일 층 솔직히 애들이 편하고.
왼쪽에 치우쳐게 해서 들어가게 봐.
아, 배 별로 안 좋아해.
맞아, 근데 한 번 갈 때는 할머니가 빨리 내리라고 저려고
어, 잡았다.
어차피 벽 쪽에 붙어있으면 한 번은 빼야 돼.
그린다고
좋은 거예요, 이게.
그냥 빨리 내리게 해줘요.
뭐야.
더렘?
아, 진짜.
그냥 먼저 내리게 해줘요. 돈 삼만 원이라도 내야 되는데.
아, 저건 버려야지, 이제.
내리는 것만.
쭉 내리나 높게 내리나 어차피 내려.
아, 진짜 절대 안 빠질 것 같은데.
저, 네. 근데 저거 말고 작, 작년 사월 달에는, 사월 달에는 잉어킹 피카츄, 잉어킹이 이렇게 위에 이렇게 있고 위에 피카츄가 두 마리가 있었거든요.
어,
걔는 저 오비츠보다 더 컸어.
와, 이거 절대 안 되는데.
근데 잉어킹 이거는
아, 들리긴 들려.
사이즈 내가
나중에
아, 차라리 일단 다른 인형을 뽑을까?
잉어킹이 정품 사이즈인데 아 그건지
이런 거.
어, 잘 뽑히지.
네.
취소하고 미룬 거.
사월 달 거는 아직 정보가 안 떴나 보다.
늦겠다.
사월 달 돼야 뜰라나.
아, 안 나와.
막 나오미추도 있었고 그랬거든요.
한 이십 일대로 미루다 진, 진지한 고찰이
아, 잠깐만. 탑이 높나?
음.
시작됐어요.
저 라프라스 때문에 살짝
저의 저 이거 살 거예요.
이거 어디 파는데요?
아니,
이만 원에.
걔를 치워, 걔를
라프라스들이 문제야,
저
뽑아.
라프라스들.
그냥.
얘를?
모찌예요, 저
어.
아, 못
지금.
내가 뽑혀?
찍어, 못 찍어,
어,
안 나오지.
방금 들었어.
사진 보면
그래서 쟤는 탑으로 써야 돼.
저 지금 이거 살라고 온 일본 사이트를 다 뒤지고
이렇게 살짝 높다는 느낌 드는데. 살짝,
높긴 높.
있어요.
살짝 앞으로 뺐지?
아, 오프라인
갖고
어.
말고 온라인.
싶어서 내가. 내가 너무 갖고 싶어서.
아, 잘못 잡았다.
앞전에 갖고 싶었는데 그 경매에 입찰을 못 해가지고 못 샀거든요.
야, 이 정도는 해야 돼.
저는 저희 막 저는 넨도로이드도 사고 피규마도 사고 그래요.
시간이
그 키노마샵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피규어도 사고 막 그래요.
알았어.
넨도로이드는 얼굴하고 얼굴하고 body parts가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진심을 벗어나지 마, 그거. 벗어나면 이래. <laughs> 힘들.
아,
조립을 해서 여러 가지 포즈를 이렇게 취할 수 있거든요.
근데 네가 인형, 잉어킹을 뽑아도 저 라프라스 발,
이거, 이거 뽑아봐.
저는 그런 것도 사고
팔다리 때문에 이게 걸려.
제가 모으는 건 한정적이에요.
그럼 어떡하?
저거는 그냥 액세서리로 자세를 바꿀
라프라스를 한번 해?
해야지.
수는 없잖아요.
저거 없애야 되니까.
이거는 자세를 바꿀 수 있잖아요.
있어요. 키오키는 있어요. 키오키. 여기 있어요.
잉어킹을 뽑으려 올라가려면은
피오킨 자세 바꿀 수 있는 건 디엑스만, 바꿀 수 있는 건
음, 있어요, 있어요. 키오키 알았어.
절대 안 될걸, 라프라스는.
디엑스만 있어요.
와, 모르는 게
잘 모으는 건
어?
없네.
한정적이에요.
잘 뛰었다.
침낭츄 시리즈, 삼초 시리즈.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
뭐요?
뽑아야 돼, 쟨.
있어서 그냥
야, 나 이제 현돈이 없어, 이제.
뽑아야지 저, 저 잉어킹이 나와.
좋은 작품이에요.
이제 사만 원째 들어갑니다. 바톤 터치해서 이제 설 비제가 할 거예요. 저보다 실력이 낫죠.